우와, 오, 터지는 거 보여? 잘 스며들게. 슈. 내가 먹어본 팝콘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제 유튜브를 겁니다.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또 무엇을 할 것이냐면.
왜 이렇게 청순하게 나오지? 오늘은 제가 또 무엇을 할 것이냐면은, 제가 틱톡을 또 보는데 저만 그래요? 팝콘 만드는 게 계속 뜨는 거야. 그래서 못 참고 또 사버렸지 뭐예요. 팝콘 만들기. 되게 만들 때 보면은 키트가 있더라고. 근데 저는 그런 키트는 구하지는 못했고, 요 기본 팝콘으로 오늘 다양한 팝콘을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 뭘 만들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초코 팝콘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카라멜 팝콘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니면 달고나 팝콘 한번 만들어 볼까? 내가 최초가 될 수 있어. 달고나 팝콘 만드는 사람. 그럼 만드는 방법을 터득을 좀 해야 되니까 초코 팝콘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Let's go! 여기다가 해보도록 할게요. 오일, 콩기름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아보카도 오일 사용할게요. 비싼 아보카도 오일로 만드는 팝콘. 좋아. 자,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제티. 자, 요거를 이제 불에 올려서 튀겨보도록 합시다. 잘 스며들게 저어줄게요. 잘 섞인 것 같지? 그 다음에 뚜껑 덮어줄게요. 오, 갑자기 막 바바박 튀는 거 아니야? 오, 오, 됐다 됐다. 하나 됐어. 하나 터졌어. 오, 됐다 됐다. <laughs> 일단 타지 않게 계속 저어줄게요. 저는. 오, 오, 덮어둬야겠어 그냥. 오, 오, 터지는 거 뭐야? 어떻게 이거 못 열겠는데? 오늘 이거 어떻게 열어? 한번 열어볼까? 오! 팝콘이 완성되었어요. 오, 초코 팝콘 느낌이 나긴 해. 그럼 그릇으로 옮겨봅시다. 아, 밑에는 탔다. 그치만 요만큼이나 만들었다는 거. 짜잔. 뭔가 영롱한데 냄새를 맡으면 탄향이 섞여서 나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초코맛 확 나긴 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오, 팝콘에 초코 바르니까 색다른 느낌이네 또. 그냥 이렇게 먹으면은 단맛만 나거든요. 여기다가 조금 소금을 좀 더 넣었으면 단짠단짠이 되지 않았을까?
근데 맛있긴 해. 자, 그 다음은 약간 지금 초코 팝콘 만들면서 감이 왔으니까 이제 달고나 팝콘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이 달고나 팝콘은 그냥 팝콘을 일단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버무려야 될 것 같아. 슉 붓는 거지. 오케이? 그럼 한번 해봅시다. 다시 기름. 와, 근데 팝콘에 기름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 이것도 처음 알았네요. 팝콘. 이게 다 되면은 달고나는 쪼매난 밀크팬에다가 만들도록 할게요. 귀엽지 않아? 아까 초코 팝콘이 조금 달기만 했잖아요. 소금을 미리 넣어두도록 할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빨리 닫자. 오, 터질 것 같아. 너무 잘 터져. 됐다. 와우, 아주 잘 튀겨졌네. 어쩜 소금을 넣었는데도 무맛이냐? <laughs> 자, 여기다 넣어줄게요. 팝콘이 너무 예쁘네. 자, 그럼 바로 달고나 만들도록 합시다. 설탕을 이 정도. 이 정도면은 다 붓겠지? 조금만 더 할까? 제가 이 달고나 때문에 설탕을 다 썼어요. 달고나 컨텐츠가 아주 재밌거든. 오, 불이 너무 뜨겁다. 너무 뜨거우니까 장갑 끼고 할게요. 많이 하려니까 이게 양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우, 컨트롤 하기가 너무 힘들어. 자, 일단은 후다닥 다 녹여가지고. 자, 이제 다 녹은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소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좀 약간 갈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컨트롤을 못했거든. 소다를 얼마나 넣어야 될까? 일단 넣어봐. 확 넣어. 더 넣을까? 오케이. 오, 너무 맛있겠다. 자, 이걸 얼른 부어주도록 할게요. 슈. 뭔가 예쁘게 안 먹어지네. 자, 이걸 이제 버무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버무리지? <laughs> 오! <laughs> 이거 맞아? <laughs> 오, 근데 뭔가 묻었어. 자, 진정하고. 오! 짜잔! 한 반은 버무렸어요. 지금 보이죠? 이게 지금 아직 덜 식었거든요. 완전히 굳힌 다음에 한번 바삭바삭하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카라멜 팝콘도 씹었을 때 바삭바삭한 게 맛있거든. 그래서 조금만 기다렸다가 식혀서 먹도록 할게요. 그동안 초코 팝콘을 먹어야겠어. 헉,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소리부터 너무 맛있어.
와우. 이건 누가 팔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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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와, <laughs> 너무 맛있어. 와. <laughs> 안쪽에 뭐야? 안쪽에 이렇게 돼 있었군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요. 아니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영화관에서 카라멜 팝콘 먹잖아요. 카라멜 팝콘이 설탕 코팅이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바삭바삭 하잖아요. 딱 그 맛에 달고나 맛이 이렇게 싹 나오니까 너무 맛있어. 이건 진짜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세요. 와, 와, 이거 팝콘계 혁명이야. 아 진짜로. 바삭바삭 잘 부서지면서 사르르 녹는 팝콘이야. 나는 말할 수 있어. 내가 먹어본 팝콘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제 모든 걸 다 겁니다. 제 유튜브를 겁니다. 진짜 이게 진짜 제일 맛있어. 와우. 와우. 꼭 해드세요. 네, 오늘 이렇게 달고나 팝콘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야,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진짜 해먹어. 제발 제발 해먹으세요. 아, 너무 맛있어. 내가 웬만해서 해보라고 강요를 안 할 텐데, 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와, 진짜 이런 맛이 나냐? 저는 이만 이거 먹으면서 넷플릭스 보도록 할게요. 아, 그럼 안녕.